안녕하세요. 브렌다입니다. <laughs> 지금 아주 위중한 때에 70년 전에 한국을 돌이켜보며 이렇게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70년 전에 한국이 이렇게 큰 발전을 하게 된 비밀은 무엇일까요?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던 나라, 일제치하 36년 동안 갖고 있었던 문화와 역사를 다 빼앗겼던 나라, 무너져 내릴 완전히 빈털터리인 나라 대한민국. 보잘것없는 나라에 주신 한 가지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순종입니다. 한국은 흔하지만 다른 나라 민족은 아주 드뭅니다. 이전까지 하나님 한 분만 바랬던 이 순종이 지금 한국을 잇게 했습니다. 자기 재산을 팔아 교회에 헌당하시고 교회를 건축하시고 이런 외골수 같고 고리타분하게 보이며 보수적이게 타협이 없는 사람으로 아주 보였겠지만 그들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본 곧고 순결한 신앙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한국을 축복하시고 이때까지 이끌어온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요즘에 며칠 사이에 여러 가지 나라가 위중한 것을 보고 오늘 하나님 한국이 어떠하겠는가를 애통하며 주님께 아뢰었을 때 저에게 영감으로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역대하 12장을 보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인지도 모르고 폈는데 이런 말씀이 나와서 저는 끄끄 입을 틀어막고 잠깐 슬피 울었습니다. 솔로몬 아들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해지고 세력이 강함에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이를 본받아 함께 율법을 버리게 됩니다. 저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하나님은 애굽 왕 시삭을 보내어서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 유다의 성읍을 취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선지자 이사야가 르호보암 왕과 그 방백들에게 나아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붙였노라 하시더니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기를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니 여호와께서 저희의 스스로 겸비함을 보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애굽 왕 시삭을 통하여 나의 노를 너희 예루살렘에 쏟지 않겠고 너희를 멸하지는 않겠으나 대강 구원하여 너희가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열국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알게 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몰수하고 빼앗았으며, 그러나 르호보암 왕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니, 그러나 그 후에 르호보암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스스로 강하게 하여 치리하였으며 41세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다가 58세로 죽고 난 후에 나라가 두 개로 쪼개집니다. 우리에게 곧은 신앙을 주시고 그것으로 온 세계의 선교사를 파송하며 엄청난 부흥을 대한민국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신앙인들은 본질이 상실되고 변질이 되어버려서 주님께 이런 연단의 시간을 가지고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분명 우리 조상들이, 우리 부모님들 그 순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도록 다시금 대한민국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무조건 두 손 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70년간 저희를 회복시키시고 붙드신 분 아니십니까? 우리는 미쁘지 않을지라도 주님은 영원히 신실하시며 미쁘시오니 이 시간 주님께 엎드려 비옵나니 저희를 용서하시고 한국을 긍휼히 여기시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며 저희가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아버지여, 전광훈 목사님의 어제 재구속과 여러 위중하고 또 낙심되는 일이 많을 줄 압니다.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 말씀과 함께 하시고 주님의 노를 돌이키시는 것에 또 선하고 기뻐하신 일에 집중하시기를 부탁드리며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한마음으로 연합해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힘내시고요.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신뢰하십시다. 한 주도 승리하시고요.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